일단 난 통화 방 나갈게.
우리 삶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갑시다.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함께합니다.
레리고
의사 선생, 요즘 두통이 너무 심해.
토르비욘, 머리 검사를 좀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갑시다.
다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치유의 가동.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대 시그마 있어요. 상대 위도 있고요.
방벽 생성.
위도 겐지네. 뭔데 한 방인데 그냥. 위도 2층.
거일 안 돼요?
확인 확인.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절 살려주셨군요.
오른쪽에 로드호그.
위도 P50, 위도 P50.
치유의 물결, 가동.
위도 그래 빠졌어요. 와,
아이고, 그 힐러가 나밖에 없네?
위도 뭐냐. 오른쪽 방 호그 있어요.
아, 뒤에 호그.
아이고.
이거 오른쪽 로드호그 먼저 잡고 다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오른쪽 훅 들어간다.
어느 쪽을 태우세요?
맥크리님 말해요?
근데 위도 궁 썼어요.
네네네. 말해.
그래 빠졌어요.
말 좀 해주세요.
네네.
제가
뒤에 재워놨어요, 로드호그.
확인이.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아, 저 위도 괜찮네.
근데 우리 다 사람이 없어서.
로다도 붙어있어요.
아,
나 죽겠다. 다시 가요. 봐라.
이거 같이 브리핑하면서 안 뜨면 이거 하면 소용없는데?
안녕하시죠?
아, 제가 먼저 뛸게요, 윈스턴님. 아, 뛸 수가 없다, 뛸 수가 없다.
위도 P50, 위도, 아. 위도 뭔 저렇게 잘하냐. 호그 먼저 올릴게요.
로드호그 먼저 잡아요. 로드호그 먼저 잡아요.
호그 올렸어요. 호그 한 번 더 올려요.
맞아요.
고마워요.
위도 왼쪽이요.
당신이 필요합니다.
조심해.
또, 훅 빠졌다.
위도 왼쪽 2층.
瞧瞧这个，
위도 짤.
모이지 반가워요.
근데 호그 오른쪽 방이요. 시그마 정면.
얼음벽을 세울게요. 예, 위치 변환 완료.
위도 짤이요.
아, 솜브라 있다, 솜브라.
힐이 안, 거기 힐이 안 돼요. 화물 밀고 있는데.
저기 불 다 빠졌어요.
이거 우리 한번 빼야 돼.
근데 우리 안 보여 있어, 다.
그러니까 왜 다 너무 나갔네.
힐러들은 다 화물 밀고 있는데.
근데 위도 있어.
위도 정면 3층이에요. 꼭대기층. 오른쪽 로드호그.
위도한테 뛸게요.
위도 P50, 위도 P50이요.
아이고.
자,
이거 오른쪽 같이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공격받고 있어요.
호그 올릴게요. 아니.
전투는 계속됩니다.
뭐야? 왜 빠졌어? 아이고.
你 好.
아, 얘들 왜 이렇게 게임 못하니.
저희 메르시 없어요.
확인이요.
통갈 중. 아이고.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위도 정면에. 그냥 혼자요.
어디 이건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위도 궁 썼어요.
안 돼, 메르시, 메르시, 너무 좋아. 안 돼!
아이고, 이거 터졌다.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저는 힐 안 해줘도 돼요.
얼음벽을 세울게요.
설치 완료.
오른쪽에 계속 로드호그가 갈고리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로드호그를 먼저 잡고 가야 돼요. 다 같이 가요.
그 로독 좀 봐줘봐. 응, 이렇게 날아다니면 내가 힐을 못 줘.
메이 다 같이 들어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호그 올릴게요.
네,
근데 강착 빠졌어요. 시그마 얼어요.
죽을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잠깐 이거 피 좀 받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 맞고 가. 아, 타이명.
내 힐 좀, 아, 이게. 나도 안 되네.
아, 망했다.
아, 이거는 죽겠다.
아, 햄치 빼면 안 되나?
남은 시간 60초.
우리 호흡이 전혀 안 맞는다, 이거.
정면 3층에 위도.
봤어요. 위도 떨어졌어요.
아이고, 저거 힐 안 된다.
위도 정면이요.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위도 짜리요.
나이스.
아, 왜 힐 주는 거 봐, 저 미친년 저거.
죽지 않아요.
근데 겐지 조심해요.
와,
이거 저희 화물 붙어야 돼요. 저희 붙을게요.
아야.
계속
아이고.
아, 저기 너무 잘한다. 점프 한 번 하면 죽이네. 저기 왜 풀비궁인데, 저분?
아이고, 잔다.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까비. 저희도 막아요.
상대, 저 위도우분 풀비궁인데?
점수 1대 0.
아, 방장 아는 사람이에요. 점수 때 맞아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씨발.
이걸 들여버린다고? 수비공인데 이거.
안녕하시죠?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공격력 증폭.
아, 이러면 또 위도우 볼 게 없어. 내가 봐야겠다 그냥.
적의 공격까지 30초.
제가 위도우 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你好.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일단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메이 있다, 메이. 메이 있다.
확인, 확인.
위도우 있다, 위도우.
확인, 확인.
라인님 밑에서 막아도 밑에서. 라인님 밑에서 막아도.
부모님 거기 자리 잡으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폭 빠졌어요?
아, 와, 방금. 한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야, 뒤 돈다, 로드. 돌았어요.
확인이요.
네.
맞지.
또 재워놨어요?
방벽.
공격력을 높여 주세요.
또 뒤에 재워놨다.
매일가 가요.
아나님이 정면 좀 봐줘요.
아주 잘했어요.
방출.
자, 절제다.
뭐야, 나 꼈어!
시간 방금 시간 방금.
나 꼈어! 어, 뭐야. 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공격력
이거 한대요?
파티,
这样可以 생명력이 부족해요.
정면 파티.
메이공 수로 갈게요.
다일벤, 다일벤!
冻 住，不 许
근데 안 쓰는,
아이고, 거의 힐 안 될 것 같아요.
走！
메이, 다 왔는데, 다 왔는데.
强，升起来吧！
뒤에 돈다, 들어간다, 돈다.
전투는 계속되는 무시는 당해도 싸.
아니.
아, 그래.
뒤 로드호그?
메이, 메이, 메이 돌아요, 메이 돌아요,
아이고.
디바인, 디바인, 디바인.
메이, 메이 돌아요. 뒤로 메이 돌아.
정면 하나, 정면 하나.
뒤로 메이 돌아요.
재워놨어, 메이 재워놨어, 뒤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你好，当我啊！
잡았어, 잡았어.
우리 이렇게.
아, 내가 부활이 없구나.
안녕하세요.
위도 2층, 위도 2층.
하기 보러 갈게요.
방벽 없어요.
위도 2층이래.
메이 가는 중.
나 아나님 아래에서 라인하르트 봐주세요.
위도 2층, 위도 2층.
라인하르트.
시그마 볼게요.
네네네.
시그마 볼게요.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니, 라인 방금 들고 있어요?
어디가
아, 뒤에!
뒤에 로드호그 돌았어요.
아이고, 뒤에.
우리 아나 없다.
뒤에 로드 확인.
간다.
뒤에 좀 한 번씩 봐줘요.
많이 추웠죠?
좋으니까.
한방이는 그럴 때가 아니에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변태네, 저기 또는.
위도 개피. 아, 미친년 저거. 존나 일반네.
응? 위도 궁 10초.
왼쪽 빠졌어요.
라인 궁.
근데 그래 빠졌어요. 메이 볼게요.
아, 어렵다.
어, 잘못 쳤다.
아, 많이, 많이 썼다.
아이고, 이거는 안 되겠다.
얼긴 얼음.
공격받고 있어요.
아?
반가워요.
아나님 우리 튈 수 있으면 튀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뒤에서 막아야 되니까 오래 막아야 돼.
왼쪽 2층에 이미 들어온 것 같은데, 애들?
어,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돼.
왼쪽 2층에 위도 있는 것 같아요.
볼게요.
왼쪽 2층 올라갈 수 있는.
자.
나이스.
개피 나이스.
안 돼!
우리 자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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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그마 알아요?
자기 죽고 있어.
어. 이거 뒤졌는데?
아이고.
이제.
안 돼, 왼쪽에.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이렇게 몇 개인데.
미안해. 이건 못 살려줄 것 같아.
뺄게요, 뺄게요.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아니, 괜찮아요. 뺄게요. 저 뺐어요.
미안.
위도 아직도
존나 아프네.
안 돼, 잠깐만, 나 총알 중이었는데.
아, 라인이 방벽 들어줘야지.
라인이 마이크 해요?
위도 헤드요.
네, 그래서,
라인이 말하는 거 못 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앞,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아, 뒤에! 뒤에 맥크리 있어, 님들.
이거
맥크리 있다! 오른쪽에 맥크리.
확인, 나왔어, 나왔어.
위도 개피, 위도, 아니, 맥크리 원피, 맥크리 원피.
아, 이걸 봤다고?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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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아이고.
아.
왼쪽에서 돌았네.
아, 맥크리 개피인데, 맥크리 개피.
왼쪽에 로드호그 있어요. 님들 뒤에 돌아요,
제발.
위도우, 위도우.
로드호그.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뒤에 로드호그 돌아요.
야,
뒤에
뒤에
아, 확인, 확인.
로드호그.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뒤에 위도우.
위도.
봤어요, 봤어요. 아이고, 미치겠네.
아이고, 괜찮.
모르겠어.
괜찮아, 상대 3명 없어요.
로독 잡았어요, 님들?
아, 아.
아니, 못 잡았어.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아니요, 있어요.
아니요, 아직 안 잡았어요.
얘 어딨어? 얘 2층에 있다.
2층, 2층, 2층. 지금, 지금.
왼쪽 2층, 왼쪽 2층.
위도, 위도. 아, 잠깐만. <laughs> 나오지 않았어.
다시 싸워요.
오케이, 오케이. 통화할게요. 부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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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 아, 호그 뒤 있어.
거기 왼쪽, 거기 왼쪽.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뒤에 로드.
나이스, 나이스.
뒤, 호그 뒤.
오케이,
호그, 호그, 호그 잘라.
새끼.
시그마 보러 가자. 바티스트, 바티스트.
어?
다시,
뒤에 위도, 뒤에
아, 오케이, 보러
다시 2층.
위도, 여러분들.
갈게요.
아, 방벽 좀, 방벽 좀, 방벽 좀, 방벽 좀.
어,
어디까지?
아니, 어디가, 어디, 아니, 시그마님.
왜?
아, 정면에 봐줘야지. 왜 자꾸 뒤로 빼. 아, 앞에서 쳐놓고 있는데.
위도 위치 좀요.
왼쪽에 로드호그요.
왼쪽에, 왼쪽 로드호그, 왼쪽 로드호그.
돌아요.
확인, 확인. 아, 내 앞뒤를 지랄이네.
왼쪽에 트레도 돌아요. 로드호그 또 돈다, 님들. 아, 아니네, 앞에 있네.
응, 정면에. 뒤에 트레
방송 싸우면 안 돼.
오른쪽에 트레 돌았어.
돌아요.
도는 놈들이 많아, 왜.
不许走！
시그마 다 얼었는데 안 되나?
죽지 않아요.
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재웠어, 재웠어.
아, 깨우지 마. 아, 왜 깨웠어? 아, 미친.
잡아버리려고 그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아이고.
아니야, 내가 깨웠어.
아, 나냐, 왜 하필.
재워놨다, 뒤에. 뒤에 트레 재워놨다.
확인, 확인.
개피, 개피. 되겠다, 되겠다.
아, 틀 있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접근 금지. 접근 금지. 과속 방지턱 감지. 적지.